여기는 내려서.
네, 오늘 행사는 기상을 고려하여 연병장에 집결을 해야 하나 파란색 스탠드에 위치해서 행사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니, 아빠는 좀 살짝 안 보여요.
네, 그러면 조국 대한민국의 굳건한 안보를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멋진 육군 용사들이 입장을 하겠습니다. 입장 시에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훈련병 입장! 네, 바라보셨을 때 왼쪽에는 이중대가 입장하겠습니다. 오른쪽에는 삼중대가 입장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왼쪽에서는 1중대가, 오른쪽에서는 4중대가 입장하겠습니다. 예.
몰라, 깨축하는 중에 하나겠지.